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요, 미래를 담은 새로운 주거의 기준, 미래 가치를 품은 입지와 교통이 편리하고 생활 인프라가 완벽한 곳입니다. 지금부터 오창 더본 칸타빌이 왜 최고의 입지를 갖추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구체적인 단지 소개하기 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전국 실시간 공고되는 로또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줍줍 정보들을 남들보다 빠르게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현재 홍보관 관람은 백 퍼센트 담당자 사전 방문 예약제로 이루어지는데요. 관심 있는 고객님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방문 전 우측 상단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고객님께 직접 명함과 함께 모델하우스 주소를 남겨드리겠습니다. 더본 칸타빌은 오창 아이씨에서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청주공항과 공항역까지 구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탁월한 교통 환경을 갖추고 있는데요. 중부고속도로로 오창 아이씨를 통한 광역교통망 확보와 청주에서 서울 두 시간, 청주에서 세종 사십 분, 청주에서 대전 오십 분, 지티엑스-C 연장 검토 및 수도권 내륙선 청주공항 연결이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입니다. 교통이 편리한 입지와 앞으로의 개발 호재까지 고려하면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곳이기도 한데요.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입지, 오창은 대규모 산업단지가 밀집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죠. 지속적인 일자리 창출과 인구 유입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오창 과학산업단지는 백오십칠 개 기업이 입주하였고 만 육천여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오창 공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십오조 일천억 원 투자로 방사광 가속기는 이천이십팔 년 운영 예정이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첨단 연구시설 유치와 고급 인력 증가와 함께 특히 이차전지는 소재, 부품, 장비 특화단지 지정으로 향후 이만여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이 기대가 되기도 한데요. 산업단지와 가까운 주거지가 주목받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최적의 교육 환경까지 모두 갖춰져 있는데요. 더본 칸타빌은 명문 학군과 교육 인프라를 자랑하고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 중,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오창초등학교, 오창중학교, 오창고등학교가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양청중학교, 양청고등학교, 청원고등학교 등 명문 학군이 인접해 있습니다. 다양한 학원가 및 교육시설로 우수한 학습 환경 또한 제공하는데요. 모든 학교가 가까워서 안전한 통학이 가능하고요. 오창 지역은 청주에서도 학업 분위기가 뛰어난 곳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학교뿐만 아니라 학원 인프라도 아주 탄탄합니다. 청주 명문 학원가 접근이 용이하고요. 오창 도서관과 다양한 교육시설도 가까워서 아이들에게는 최적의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오창 도서관, 문화센터 등 교육시설이 완비가 되어 있고요. 청주 학원가와의 뛰어난 접근성과 더불어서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완벽한 교육 환경의 최고의 입지입니다. 자녀 교육을 고려한다면 더본 칸타빌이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아이들의 안전한 등하굣길과 질 높은 교육 인프라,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생활이 편리해야 진짜 좋은 집인데요. 더본 칸타빌이 있는 오창은 이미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롯데마트와 하나로마트, 대농마트, 오창 프라자, 또한 오창 종합병원, 충북대 병원 및 공원과 문화시설, 오창 호수공원, 미래지공원, 오창 도서관 및 오창 읍사무소, 오창 전통시장, 카페거리부터 각종 맛집 상권까지 모든 것이 가까운 편리한 생활 환경까지 자랑합니다. 그야말로 미래가치가 돋보이는 최고의 입지인데요. 십 년 동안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아파트, 세금 부담 없이 내 집처럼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창 더본 칸타빌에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입지도 좋고 교육 환경까지 완벽한 오창 더본 칸타빌 아파트. 편리한 교통과 우수한 학군, 미래 가치를 모두 갖춘 단지에서 고객 여러분들의 새로운 라이프를 시작해 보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현재 홍보관 관람은 백 퍼센트 담당자 방문 예약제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방문 전 우측 상단 방문 예약 번호로 전화 주시면 고객님께 직접 명함과 함께 모델하우스 주소를 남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